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로 짝퉁 레고입니다. 지금 방금 전에 어, 찍고 있었는데 잘못하고 멈춰버려, 멈, 어, 갑자기 꺼져서 다시 찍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일단 귀찮지 않게 그냥 다시 테이프로 붙였고요. 소리 안 들리죠? 그리고 여기 한자 돌레레 짝퉁, 여긴 레고라고 써있고, 어, 역도 짝퉁, 왜 스타워즈가 아니니? 이건 뭐 진품 덱스나이즈. 그리고 또 마크 표시요. 약간 좀 이상하죠? 네, 그냥 까볼게요. 야, 예. 어, 이것은 역시 설명서는 이렇게 생겼군. 날개. 근데 원래 날개가 진짜 플라스틱인가? 뭐 그건 몰라고요. 한자 써있죠? 네, 한자예요. 완전 딱 정품도 아니죠? 알렉스가 어떻게 엔더 드래곤을 타? 어떻게 좀비가 저걸 타? 그냥 타 죽겠네. 왜 돌 드래곤이야? 왜 자, 자연 드래곤은 스티브가 타고 있어? 어떻게 타? 모르겠고요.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그냥 잠시만 기다려. 아, 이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문구점에서 샀어요. 그냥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맞다. 여러분들, 요즘 왜, 그 뭐냐, <clears throat> 레고들의 전쟁을 안 찍냐면 갑자기 중단됐습니다. 왠지 아세요? 망한 건 아닙니다. 망한 게 아니라 그 촬영하는데 갑자기 배우가 죽었어요. 죽어가지고 지금 현재 어 저기 아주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중단됐습니다. 참 슬픈 소식이에요. 일단 그 배, 죽은 배, 그 돌아가신 배우는 나중에 뉴스, 나중에 내일인가? 뭐 언제 긴급 뉴스 속보, 어, 뭐 그거 할 거니까 좀 기다리세요. 그러면 잠시만. 지금 또 기다리세요. 웃으면 안 되지? 자, 여러분들 드디어 왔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직 안 왔어요. 자, 이제 진짜 완성됐습니다. 진짜로 완성됐어요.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처럼 드래곤이 당연히 어, 좀비 피그맨이 끌고 오겠죠? 자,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불러 볼까요? 그러면 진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와 주세요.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아, 잠깐만요. 준비 안 됐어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언제는 나온다고. 됐습니다. 나와주세요. 아직 안 주려고요. 알겠어요. 좀 더 기다려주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준비된 거죠? 네, 그러면 나와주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드래곤 아직 안 됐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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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제가 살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왜 내가 지금 말을 어떻게 하고 있지? 아, 한국말 무슨 중국에서 태어났을 텐데. 뭐 일단 됐고, 얜 제 애완동물 찬스, 찬스가. 이 찬스는 나중에 저랑 같이 어 마인크래프트 상극이 나올 건데요. 우린 짝, 저희 전 짝퉁이라서 어 좀 그렇게 말하기엔 좀 그렇네요. 뭐 어쨌든 많이 많이 보러 가주, 뭐 많이 많이 쇼 보러 가주세요. 그러면 그럼 안녕!